아, 못 참겠다. 누구야!
꺼져.
집이 지어서도 이런 짓 할 사람.
꺼져. 꺼져!
뭔데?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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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중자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
물!
여기 여기 뒤에 뒤에 뒤에! 나지롱. <laughs>
뭐하냐?
야옹아.
왜?
빨놈의 고양이 새끼야.
어, 깜짝이야.
왜?
고양이가 왜 이렇게 엄마 없는 소리를 잘 내지? 난 모르겠다.
니아옴 니아옴.
까지 말고 빨리 지나가라고. 역시 죽여버리기 전에.
<laughs> 나 이거 쇼츠에서 봤는데.
꺼지라고.
어이구.
야, 야, 씨. 누가 집마다 용암 깔았어. 어떤 새끼야?
어?
야, 꺼!
어.
강민이가 한 거 아님?
뭐해?
나 아니야! 나도 이거 끌려다가 지금 방금 용암에 불 붙어서 죽었잖아.
그럼 네가 깔았다는 거긴 하잖아.
내가 안 깔았다니까?
아, 근데 누가임, 누구임 진짜?
나임? 아, 잘못하면 불 붙겠다 이거 근데.
불 존나 붙고 있는데 지금 딴 집에도? 씨.
애석하게도.
이럴 때는 맞불 작전을 해야 돼.
오케이.
그럼 마크에선 맞불하면 더 붙잖아. 씨.
원래 맞불도 불이 번지면서 태울 걸 안 남기게 불에 탈 것들을 미리 미리 태우는 거거든.
알았어.
이 이게 또 태우고 있네. 씨.
그래, 여기 잉박스 쓰던 데 아니야?
뭐? 내 집 못 하고 있냐?
어.
아니, 여기 그냥 그거 말하네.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옆에 이글루가 내 집이야.
음, 이글루는 안 태우고 있어.
아, 가겠지.
태웠으면 나는 지금 당장
뭐라고? <laughs> 다시 말해봐.
목이 뭐야?
자, 씨발.
진짜 나 알면 조용히 있어.
알았어.
진정해. 너 그 용암 버켓 내려놔.
<laughs> 알았어.
<laughs>
<laughs> 아니, 눈, 눈
그냥
안 나오네.
시퍼렇게 뜨고 있는 거 봐, 이거.
먹을 것 좀.
먹을 거 만들고 있으니까 기다려. 왜 이렇게 참을성이 없어.
엄마, 아,
아, 어떤 때문에 지금 역시 피 반 탈났잖아. 씨.
와, 집도 불타가지고 병신돼 있는 거 봐. 워터파크 개장했노.
물로 소화해야지, 이렇게.
아, 저쪽 개, 개구쟁이 어떡하지 저거?
낚, 낚시 좀.
<laughs> 여따, 여따, 여기다, 여기 낚시해야 돼, 그치? 아!
어우, 시원해!
오, 약화하셨네.
<laughs> 너, 너.
야, 지금 장민아, 나 여기서 연어 낚았어.
아니, 너무 시원해하는 거 아니야?
이거 집들 해체해서 가져갈까 그냥?
어?
벽 뜯어, 벽 뜯어, 판자 뜯어.
다 뜯어.
누가 여기서 허락 받고 살래?
누가 여기서 허락 받고 살래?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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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우리 마을에서 나가.
아, 어이가 없네.
어렵네 씨발.
이게 뭐야?
어.
<laughs> 저게 그게 낚시야?
됐다. 감자 복사해서 움직이자 일단 움직이더라도.
그러니까 빨리 대충 식량 어느 정도 복사하고 움직이자 바로. 이 마을 트자.
잠깐만.
네더에서 네더에서 그 뼈
씨발 왜 또 불 붙는 건데?
아, 저것도 불 붙었어.
<laughs> 대체 왜 붙는 거야 이거 씨발 뭐.
야 왜 이번 불은 왜 붙은 거야?
뭐 불 붙었다고?
어디 뭐 한 칸, 한 칸짜리 그거 붙여놨냐?
어이구.
라이터 가지고 있는 새끼 나와.
일단 난 아닌 듯.
어, 앞에 마을 있다, 강민아.
어?
그거 내가 담아둔.
약탈해라. 마을에 불을 질러라. 여자를 겁탈하고 남자를 겁탈해라.
비트지?
그건 그냥 범죄자.
와.
말 왜 저기 왜 그렇게 돼 있냐? 왜 포트나이트 돼 있어?
포트나이트.
그냥 지랄났음.
마을 왜 지랄났냐고? 진짜 그게 아직도 미스터리임.
야.
뒤지고 싶냐 진짜로?
<laughs> 뭐야.
개멋있다 씨발.
차 안 뒤집어지게 신기해.
어! 아!
오 씨발.
아, 안돼 안돼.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괜찮아.
오.
어 블레 이지랄.
아!
와!
오.
오 씨발.
아 이거 존나 웃기네.
오. 오, 야, 야, 씨발.
아이 씨발.
깜짝이야 씨발.
아, 깜짝이야.
아, 나 펜 던졌어. 씨, 내 펜 어디 갔어?
어, 깜짝이야.
아 사이버 롤러코스터.
사이버 롤러코스터래.
클릭 한 번이면은, 의? 농작물 다 사라지는겨.
안돼 안돼.
알았어?
어?
야, 야 저거 다 터졌어.
어?
반말마 소리가.
아, 심심해. 어!
야야야야 너 뭐 하는 거야 씨. 물 물 물 물 물.
물이 없어. 밥 먹어, 밥.
그럼 어떡해. <laughs> 밥 먹어 빨리. 야 밥 먹어. <laughs>
아, 뒤에서 <laughs> 나무라 불 붙는 거 봐.
나무가 나무가 타잖아. <laughs> 나무야 미안해.
나무야 미안해. 난 장작이 아니에요. <laughs> 음반도 구했어. 야, 캣이 뭔 노래더라 근데?
아 둥두둥둥둥두둥둥둥 하는 거 봐.
진.
옵션.
<laughs>
그 새우 돌아가는 그 영상으로 유명한 거 있잖아.
당신 투. 어, 보고 먹을래?
힐에, 오.
어, 야.
안돼, 안돼, 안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운전을 씨.
걱정 마, 나 운전면허 칠 급이야.
칠 급은 없는 거야, 중주야.
면제.
<laughs> 운전 운전 면제는 뭔데, 씨발 병신. <laughs> 엄마 특 과대평가됨.
뭐?
와, 진짜 깔끔하게 엄마 특 과대평가된 위주로 하는 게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도 모르겠고 사회 통념상 절대 하면 안 되는 말일 것 같기도 하고.
야, 쇼츠를 어떻게 따 이걸. 그러다 진짜 천벌받아 임마.
지금 길티 애니 나오고 있는데 평이 그닥이던데.
움직이는 바이킹 찌찌 볼 수 있다.
바이킹 치즈는 원래 움직이는데요?
얘네, 야, 야, 얘네 뭐야? 얘네 뭐야? <laughs> 야, 진짜.
와!
야, 진짜.
<laughs>
아, 어떤 새끼 짬마 존나 넘겼나 보네.
아,
들어간다.
아, 비비 실제로 봐보고 싶다.
알라바스타 그거?
<laughs>
뭐 트릭컬?
아니, 저 미친놈들아.
어, 왜?
가수, 가수 비비 미친놈아.
왜 우리한테 왜 우리한테 혼내?
한두 종류인 줄 알아?
아, 미안.
어? 뭘?
어머머.
아, 잠깐, 미안해, 미안해. 생각지도 못한 게 계속 나오니까 내가 받아들이지 못해가지고 <laughs> 욕부터 나왔어.
야, 이 새끼야, 이것도 비비, 이것도 비비, 어?
아, 미안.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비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비빔.
아, 미안해, 미안해. 알았어.
이것도 비비인데 아까 비비랑 똑같이 원피스에 나옴.
미안해.
원숭이는 뭐임?
야, 주쿠박스 어디다 설치할까? 양지 바른 데 없나 어디? 마을 중앙에다 딱 하나 놓고 싶은데.
어? 양지해장국 먹고 싶다. 해동해야지. 생각해보면 양지해장국은 냉동팩이 있었어. 제이
응.
뭐해?
왜, 왜 때리는데, 씨발.
나 공사하는 중.
와, 괭이 들고 존나 때린다 미.
빨리 흔들어. 너도 너도 빨리 흔들어. 그거 할 때가 아니야. 빨리 흔들어 빨리.
<laughs>
<laughs> 와, 어릴 적으로 돌아간 것 같아.